안녕하세요. 서재걸의 그림병원입니다. 지난 시간에 여자의 일생 일 탄 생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자의 일생 이 탄이죠. 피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피임은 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어릴 때 젊을 때는 피임을 원하는데 임신이 돼서 문제고, 또 나이가 들어서는 임신을 하고 싶은데 피임이 돼서 문제죠. 그러니까 임신이 안 돼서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피임은 언제 또 어떻게 해야 되고 왜 피임을 해야 되는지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계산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생리 날짜 계산을 본인이 잘 알아야 됩니다. 아, 나 임신될 확률이 있는지 없는지. 왜냐, 난자는 어, 열두 시간에서 스물네 시간 살아서 만 하루 정도 살 수 있는데 정자는 길게 살면 일주일도 살거든요. 이, 삼 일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 만약에 관계를 했다면 칠 일 뒤에 관계한 거랑 똑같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피임을 위해서는 배란일에 일주일 정도 전까지는 임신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달력을 보면 <clears throat> 팔월 이일 날 생리 시작하고 팔월 삼십일 날 생리 시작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이 주 전이 배란일이고 피임은 일주일 전까지 해야 되니까 팔월 이일부터 생리 시작하고 생리 일주일 한다고 치면 생리 끝나는 날 때쯤까지만 임신이 안 되고 생리 끝나고 난부터는 임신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이십일 일 만에 생리하는 사람입니다. 팔월 이일 날 생리하고 팔월 이십삼일 날 생리하는 사람이 이십일 일 삼 주에 생리하시는 분이죠. 그럼 이 주 전이면 구 일이죠. 배란일이. 근데 정자는 일주일 살죠. 생리 시작일과 동시에 피임을 해야 됩니다. 이십일 일 주기는. 네, 그러기 때문에 배란일의 일주일 전부터는 피임을 해야 된다. 그걸 꼭 기억을 하시는 게 피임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은 남성 쪽이 하는 피임 방법을 제외한다면 여성 쪽에서는 가장 이제 흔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 피임 세 가지. 예, 첫 번째는 경구 피임약이죠, 뭐. 그죠? 경구 피임약. 예. 예, 두 번째는 자궁 내 삽입 장치죠. 네. 일명 이제 루프라고 하는 건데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이 팔, 예. 팔 피하에 삽입하는 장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크게 세 가지가 있고요. 피임한다는 거는 여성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일이고, 또 피임약을 먹으면 우리 몸은 어떻게 인식하냐면 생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마치 임신했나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몸에서. 그래서 우리 몸은 임신 준비를 하기 위해서 몸을 키웁니다. 살도 찝니다. 그래서 가끔 피임약 먹으면 살 찐다고 하는 사람도 나오는 경우는 이제 그런 현상 때문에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어찌됐건 피임약도 호르몬이기 때문에 본인 몸에 안 맞을 수 있다는 거를 먼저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 먹는 피임약을 한다면 매일 먹어야 된다는 또 단점이 있고, 또 피임약의 그 호르몬 성분은 또 간에서 대사가 되기 때문에 간에게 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B나 또 유산균이나 하는 것들을 잘 보충을 해가면서 피임약을 먹어야 된다는 거, 예, 그걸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 하나는 이 자궁 안에다가 이, 이 구리로 된 거나 이런 그 기구를 심는 경우를 우리가 루프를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루프는 자궁 내에 장치하는 거기 때문에 자궁 안에 염증이 생길 확률이 있습니다. 일단 이물질이 자궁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임신될 때 착상돼야 될 이 자리에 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그게 염려되는 게 있죠. 임신 확률에 대해서. 그래서 루프는 보통 사 년이나 오 년 정도를 이 삽입해서 넣어두는데, 이 삽입할 때와 뺄 때 이게 뭐 약간 아프거나 약간 불편한 건 있는데 큰 문제는 없지만, 이런 것들이 가끔은 그냥 흘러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도 다 이해를 하셔야 되고, 예, 그 또 호르몬이 들어있는 루프는 분명히 그냥 루프를 호르몬 있는 걸 무조건 쓰지 않고 생리혈이 많거나 생리통이 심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그걸 줄여주기 위해서 같이 쓰는 경우라는 걸 꼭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뒤에 나온 게 뭐냐면 팔에다가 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팔뚝에 성냥개비 정도 되는 거를 우리가 여기 엘보라고 관절이 있는데 요 위에다가 이식을 해두면 여기서 삼 년어치 호르몬을 가지고 있어서 삼 년분의 일씩 매일 나오는 거죠. 집어넣을 때는 그 여기다 국소 마취를 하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위치가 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사 센티미터 되는 길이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근데 안 보이죠? 이렇게 살면. 그죠?
요 피하로 딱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는 약간의 구멍을 내서 싹 밀어넣으면 밀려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뺄 때는 오히려 여기다가 약간 국소 마취하고 약간 절개해서 잡아서 빼야 되는 거예요. 넣을 때가 오히려 더 쉽다, 금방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뭐. 그러니까 여기 들어있으니까 뭐 걸리거나 불편한 건 없어요. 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튀어나와 있는 건 아니거든요. 장점은 보이지 않고 또 자궁 내에 삽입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궁에다가 염증을 일으킬 일은 사실은 없어서 장점이 될 수 있지만, 걔도 호르몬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호르몬은 너 이 껴봐야 알아요. 어떤 사람한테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출혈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 세 가지 모든 단점은 결국은 어, 부정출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배란하고 상관없는 무배란성 출혈, 아무 때나 나오는 출혈, 이거는 어떤 질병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부정출혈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부정출혈은 꼭 확인해 봐야 되고, 임신을 잠깐 피하는 게 진짜 피임이잖아요. 그래서 아주 제대로 알고 피임을 하는 게 몸에도 건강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피임은 다 상대적인 거여서 상대방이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여성 하는 게 조금 힘들고, 또 염증이나 이런 것들, 남성은 막혀 있지만 요도가 길고 막혀 있지만 여성은 질 통해서 균이 들어와서 나팔관을 통해서 복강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요 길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림을 한번 제가 이렇게 그려보면, 네, 결국은 여기가 이제 질 공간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자궁 경부고요. 뭐든 균도 요렇게 따라서 자궁 경부로 들어가서 양쪽 나팔관으로 들어갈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안으로 떨어지면 이게 복강이에요. 복강. 네. 그래서 복강 안으로 통과될 수 있는 건 여성이거든요. 그래서 여성의 건강 입장에서는 피임을 기구를 쓰거나 하는 것들은 감염의 위험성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 남성은 이 콘돔이나 이런 걸 쓰는 것들은 여러 가지 그 염증이나 감염들을 예방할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사실 콘돔 쓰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긴 한데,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면서 선택한 그 방법이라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여성의 몫이 지금까지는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과거에는 한국에서는 임신과 피임과 이런 생리와 이런 것들 되게 부끄러워해서 아이들한테 잘 알리지 않고 본인들이 알아서 얘기를 나누고 하다 보니까 뭐 여중생이 임신이 되는 경우도 있고 정말 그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는 수많은 경우들이 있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초경을 할 정도가 된다면 이미 임신과 피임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야 원치 않은 임신이 되지 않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미리 예방하는 의미에서도 이 피임하는 방법을 잘 숙지를 하셔서 적극적으로 엄마가 이 딸에게 제대로 대화하면서 충분히 알려줘야 될 방법이다. 여자 일생 중에 가장 큰 첫 번째 타격은 피임의 실패에서 오거든요. 피임을 하려고는 했지만 오히려 나중에 불임을 만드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니까 피임하는 방법을 오늘 잘 숙지를 하셔서 정확하게 체크해보고 몸이 상하지 않도록 하는 피임 방법으로 본인이 바꿔나가면서 잘 한다면 앞으로 후에 있을 이제 임신에 대해서도 충분히 준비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